리플이 아래꼬리가 달렸습니다. 아래꼬리, 아래꼬리. 이쯤의 아래꼬리는요, 이천칠백 원대고요. 지금의 아래꼬리는 삼천 원 전후입니다. 그럼 여기서 분차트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삼십 분 차트 기준입니다. 하락 뒤 반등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요, 저항대에 부딪혔습니다. 그럼 한 시간 차트를 볼까요? 당연하죠. 반등을 주고 있고요. 아래꼬리가 살짝 달렸습니다. 네 시간 차트를 한번 봅니다. 하락하고요. 반등을 위한 시그널이 확실하게 보입니다. 지지라인이 삼천 원이라는 사실입니다. 물론 여기서 우리는 매매 전략을 짜야 됩니다. 이제는 일 차트를 봅니다. 일 차트 기준을 보시게 되면요, 아래 꼬리의 위치가 저점을 높이고 있다는 게 긍정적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상갑 수렴법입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삼천 원이 리플의 변곡점이라는 겁니다. 위, 아래 박스권 매매를 중심으로요. 리플이 삼천 원 이하였을 경우에 매수의 관점, 그 다음에 리플이 삼천사백 원을 돌파했을 경우에는 매도의 관점으로 박스권 매매가 유효하다는 게 이 차트상으로 보이는데요. 그래도 리플은 이천칠백 원, 이천오백 원 선까지 비트코인의 하락과 더불어서요, 하락이 진행될 수 있다는 거, 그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